네, 안녕하세요. 이윤호입니다. 자, 지난주 해외 선물 수익 현황을 제가 못 올려드렸는데 그거를 지금이나마 좀 이렇게 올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. 지난주 맛있는 해외 선물, 그러니까 4월 3주차 수익 현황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수익 총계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가 지난주죠. 지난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물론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까지는 수익이 어느 정도 났으나 이 금요일에 이제 마지막 날에 좀 크게 수익을 드리려다가 좀 예상치 못한 오일 움직임 변수로 인해서 좀 크게 잃는 바람에 이제 금주 수익 총계는 마이너스 13만 원으로 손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주, 그러니까 오늘부터 다시 좋은 수익률 그리고 수익금으로 여러분들께 훨씬 더 지난번의 손실, 그러니까 지난주의 손실을 잊을 정도로 좋은 수익 드릴 테니까 이번 주 정신 차리고 똑바로 딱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수익률 같은 경우는 17일 28만원 이런 식으로 우리 같은 경우는 딱 매수 포지션, 그리고 몇 월물인지, 그리고 이제 진입가 얼마나 되는지, 그리고 계약 몇 개인지, 손절까지 딱 정해놓고 갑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이나 항생같이 빠르게 움직이는 상품이 아니라 이제 오일이나 S&P처럼 어느 정도 느리게 움직이는 상품을 가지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, 손 느린 분들도, 그리고 어느 정도 익숙치 않다고 해도, 해외 선물이 익숙치 않다고 해도 충분히 따라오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만, 이제 마지막 날에 이건 이제 아직 편집 영상이, 편집 이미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렸는데, 사실 여기서 77.6에 계약 하나 들어가고 또 한 번 더 오일이 좀 상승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좀 태워가지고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었는데, 좀 아쉽게도 오일이 갑자기 변동성을 키우면서, 우리 예상과는 다르게 변동성을 키우면서 본의 아니게 손실을 좀 입혀드렸습니다. 이 자리를 들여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주는 꼭 여러분들께 100만원 이상의 수익, 아니 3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내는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와 함께 하고 싶으시다, 혹은 해외 선물 한 번도 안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 이제 010-4369-7745로 이제 전차남 해외 선물 플러스 이제 이름과 함께 전차남 해외 선물 문자 보내주시면 저 이윤호가 직접 전화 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 해외 선물 모의 투자 교육도 시켜드리고, 그리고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모의 투자 그리고 리딩까지 진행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여기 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.
자, 이번 주, 아니 지난주 자꾸 헷갈리네요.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마이너스 13만 원으로 굉장히 좀 쓰린 결과를 냈지만 이번에는 아주 그냥 농축된 수익이 뭔지 우리가 아주 이를 갈았다는 걸 수익금으로 여러분들께 이번 주 동안 보여드리는 한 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. 네, 그리고 함께 하지 않고 뭐 그냥 이번에 처음 봤다 혹은 눈팅만 했다 이러는 분들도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자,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쪽에 이제 010-4360-7745로 전차남 해외 선물과 이름을 함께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화드려서 교육을, 모의투자 교육 및 모의투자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좀 짧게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그러면 잠시 후에 7시에 해외 선물, 맛있는 해외 선물 라이브에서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